요한복음 한 장 전체를 읽으니까 설교를 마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한 위기 상황이 장기화되니까 좀 사회적 피로감이 누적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국내보다는 국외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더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나라가 많아지고 있고 여러 시설들을 폐쇄하는 것은 물론이요, 아예 국경 자체를 봉쇄하는 곳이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화라는 이름으로 달려온 지난 수십 년간의 시절과는 다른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느끼는 바지만 한국 사회는 공적인 위기에 대처하는 잠재적인 힘이 크다고 봅니다. 위기가 커질수록 자발적인 헌신과 공동체적인 연대의 힘도 커지는 독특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취미가 국난 극복이다 하는 그런 말까지 나왔는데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뭘 배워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두가 함께 고통당하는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가 함께하는 삶 대신에 차별을 하고 억압하는 그런 습관을 벗어낼 수가 있겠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어제는 국제인종차별 철폐의 날이었습니다. 60년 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종분리 정책을 반대하는 시민들에 대한 경찰의 발포로 69명이 희생된 사건을 기억하면서 제정된 날입니다. 오늘날에는 법률적인 차원에서의 차별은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그러나 관습에서 비롯된 습관적 차별은 여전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코로나 이 사태로 마스크의 파동 사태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체류하는 외국인의 절반 이상이 마스크를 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마스크 보급 대책을 마련하면서 그 구매 대상을 건강보험 가입자로 한정하다 보니 미등록한 이주민들 40여만 명, 단기 체류자 46만 명, 유학생 10여만 명 등 약 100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은 우리 국내에서 마스크를 살 수가 없습니다. 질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기본적 권리마저 없는 곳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회적 위기가 커가면 절망도 커갑니다. 그런데 사람은 눈앞에 펼쳐진 불의한 현실 자체에 대해서 절망하지는 않습니다. 불의에 맞설 정의의 얼굴이 없을 때 절망하죠. 고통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실의 고통 자체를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감내할 만한 의미를 느끼지 못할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따라서 이번 코로나 사태처럼 사회적 위기가 높아질 때 우리는 그 위기 속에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배워야 할지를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위기 속에서도 발휘되고 있는 인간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가 있다면, 의로운 사람이 살아가고 있음을 보게 된다면, 그래서 진리의 거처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고통은 더 이상 고통만은 아닐 것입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름다움과 의로움과 진리를 지탱하는 존재에 대한 믿음이 있는 한 종교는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성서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절망 속에서 외치지요. 하나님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즉자적인 부르짖음이지만 동시에 신학적 물음이기도 합니다. 만일 신학이라는 학문이 신에게 적절한 이름을 붙이는 작업이라면 성서에 나타난 최초의 신학자는 하갈이라는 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갈은 아이를 갖지 못하는 여주인 사라를 대신해서 그녀의 남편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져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여주인의 학대를 당하고 결국 임신한 상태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사막에서 천사를 만나 위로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살아가야 할 길을 그때 발견하죠. 그러자 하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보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소리쳐 부릅니다. 당신은 엘로이이십니다. 엘로이라는 말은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은총을 보는 것, 위기 속에서도 하늘의 지혜를 얻는 것, 여기에서 신앙이 시작됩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서 풍경이 달라진다는 말이 있지요. 세계에 대한 인식과 가치관의 차이는 관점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눈으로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제1성서의 본문 사무엘상 16장의 이야기는 다윗의 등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역사의 눈으로 보면 미래의 씨앗을 선택하는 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을 대신할 왕을 세우라고 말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동하다 베들레헴에 도착하죠. 그 마을의 지도자들은 두려워하면서 묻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좋은 일로 오셨습니까?
사무엘은 그들을 안심시키고 나서 제사 드릴 준비를 마친 다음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대합니다. 이새의 아들들이 자기 앞에 섰을 때 사무엘은 유심히 관찰하죠. 큰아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가 바로 이 아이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겉모습을 봐서는 안 된다. 내가 보는 것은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둘째도 지나고 셋째도 지나고 일곱째까지 차례로 모두 지나갔지만 하나님은 아무도 선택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누구를 선택하려고 하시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할 때 한 사람이 빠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양을 치러 들에 나간 막내입니다. 사람을 보내 불러온 막내 아들은 눈이 아름답고 외모가 준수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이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십니다. 이로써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뜻의 이름인 다윗이 화려하게 역사의 무대에 오릅니다. 이 이야기는 사울왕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 왕조의 시각으로 채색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윗의 등장을 미화한 이야기는 그렇기 때문에 왕조 이데올로기를 벗겨내고 읽어야 합니다. 그 교훈을 찾기 위해서는 이 이야기가 기록으로 완성된 때가 포로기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절망의 포로민들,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무엇일까요? 위태로운 시기를 지나면서 그들은 어떤 생각에 잠겨 있었을까요? 포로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영웅적인 다윗이라고 할지라도 도리어 슬픔만 주었을 것입니다. 다윗의 화려한 역사도 결국에는 파국으로 끝났고 자신들은 포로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의 겉모습은 비극 투성이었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물음이 있다면 그것은 그 비극적인 역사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 역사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 관심이 무언가에 관한 물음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7절에 나오는 성찰의 문구라고 봅니다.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만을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이라는 이 말은 성서에 내장된 종교적 인간론의 좌표가 되는 말씀입니다. 중심, 이 말은 존재의 알맹이를 뜻합니다. 인간과 역사는 자신이 지나온 존재의 알맹이가 가진 궤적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은 겉모습보다는 존재의 알맹이를 가꾸고자 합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자기 존재의 중심에 관심하는 사람, 그는 하나님과 공명하는 삶을 그리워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중심을 본다는 것은 개인의 실존적인 차원만이 아니라 사회적 차원도 있습니다. 사회적 문제의 중심이 무엇냐 하는 것입니다. 성서의 하나님은 역사를 지배하는 사람들보다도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사람들에게 주목하죠. 그것이 성서에 드러나 있는 하나님의 관심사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세계의 중심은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겉모습으로 보면 권력을 쥔 사람들에 의해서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도 역사를 길게 보면 그 권력이 모두 해체되어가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복음서의 본문은 소경이 눈을 뜬 기적 사건, 이른바 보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대비를 이루는 구도를 갖고 있습니다. 비참한 사람의 겉모습을 보는 것과 그 비참함의 중심을 꿰뚫어 보는 것, 그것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보는 사람과 보지 못한 사람의 대화가 진행되지만 소통은 되지 않습니다. 서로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일행이 길을 가다가 나면서부터 눈이 먼 사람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묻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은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종교를 가장한 이 심각한 질문은 실상 겉모습에 집착한 것일 뿐이라는 사실을 이어지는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삶을 대하는 차이를 보게 됩니다. 겉모습에 집착하는 제자들은 과거의 죄를 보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서 나타날 하나님의 일을 봅니다. 성서는 여기에서 제자들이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다는 점을 말합니다. 그들은 인생이 죄의 짐을 안고 사는 것일 뿐이라고 본 것인데 그것은 삶의 참 의미에 대해서 어두운 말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눈을 뜨게 된 소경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는 무엇을 보게 되었을까요? 빛을 경험하지 못한 이 사람은 아마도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를 모르는 사람을 대변합니다. 그가 예수를 만나서 눈을 뜨고 어둠에서 풀려났는데 이 치료 행위는 육신의 눈만이 아니라 영적인 각성과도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소경의 눈을 뜨게 된 과정이 조금 복잡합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보면 다른 곳에서 소경을 고치는 것처럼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기고 그것을 소경의 눈에 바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치료 행위가 안식일법에 저촉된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복음서 기자는 그런 묘사를 통해서 겉모습에 집착하고 있었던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과의 대결이 앞으로 있게 될 것이라는 점을 암시합니다. 소경은 곧장 눈을 뜨지 않습니다. 실로암이라는 연못에 가서 진흙을 씻고 나서 보게 됩니다. 실로암이라는 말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사도라는 말과 어원이 같은데요. 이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본문이 말하려고 하는 의도가 매우 진지하다고 하겠습니다. 단순히 기적적으로 눈을 뜨게 되었다는 말이 아니라 보냄을 받은 사람이 되어서 눈이 밝아졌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눈이 밝아져서 돌아갔다, 이렇게 끝난 본문의 표현을 다시 번역하자면 보는 사람이 되어서 왔다, 이렇게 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서 이게 웬 횡재냐 하면서 생각할 만도 한데 오늘 본문은 그는 보는 사람이 되어 와서 이제 눈 뜬 사람으로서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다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생명살림의 기적 사건에서 정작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한 눈뜬 소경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제자들이 인생을 대할 때 죄의 짐을 지고 사는 것이라고 본 세속적인 인생관에 지배당했다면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적인 인생관에 사로잡혀서 삶의 본 뜻을 보지 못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뜬 사건에서 그들이 주목한 것은 그날이 어떤 노동을 해서도 안 되는 안식일에 벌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그것은 생명보다도 율법을 높이는 것으로서 율법을 지킨다면서 생명을 저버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소경이었다가 이제 보게 된 사람과 바리새인 사이에 긴 대화가 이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통은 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보게 된 과정을 설명하는 그 사람을 결국에는 내쫓아버리고 대화는 끝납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 가르침이 이어지죠. 그것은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보지 못하게 하는 알쏭달쏭한 심판에 관한 것입니다. 이 심판은 보지 못하면서도 본다고 말하는 눈뜬 소경들에게 내려지는 것입니다. 이로써 본문은 진리가 누구에게 속한 것인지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마칩니다. 요한복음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 보는 사람이고 누가 보지 못하는 사람인지, 누가 빛에 속해 있고 누가 어둠에 속해 있는지를 말합니다.
생명의 중심을 보는 사람이 보는 사람이요. 과거의 죄를 먼저 보는 제자들이나 율법의 굴레에 갇힌 바리새인들은 겉모습을 본다 하지만 그들은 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만나서 눈을 뜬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고 어둠에서 풀려나 보는 사람이 되어 살아갑니다. 마지막 본문인 에베소서 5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이런 어둠과 빛의 대조는 성서에 많이 나오는 익숙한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지금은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답게 사십시오. 빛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무엇입니까? 빛의 열매가 있는 삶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선과 의와 진리를 맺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의며 무엇이 진실인지 분별하는 일은 아주 어렵습니다. 구체적인 삶에서 그것을 진리라 말할 것을 분별한다는 것은 참으로 힘듭니다. 특히 자신을 기준으로 삼는 편의주의적 사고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온 세계를 동원합니다. 그럴 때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분별이 어려운 이유는 하나의 심장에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 한 사건에 대한 해석 역시 여러 가지입니다. 이런 차이를 해소할 수 있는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선과 의와 진리를 얻을 수 있는 어떤 비법을 찾는 것은 지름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만 이렇게 권합니다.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그리스도께서 너를 환히 비추어 주시도록 하라. 이 말씀은 주님께서 주님에게 이르도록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성찰하고 끊임없이 밀고 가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세 개의 성서 본문은 모두 보는 것과 관련됩니다. 생명의 중심을 보는 맑은 눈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을 사로잡는 집착과 굴레에 대해서 눈을 뜨라는 말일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서 구원을 얻은 사람의 특징은 이전에 보지 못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인이 묻고 또 물어야 할 것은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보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 안에서 무엇을 꿈꾸고 예수를 만나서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가 하는 물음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인생의 중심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지에 관한 물음입니다. 신앙이 일어서고 넘어지는 것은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느냐 하는 문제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사순절을 지나가는 이 시기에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로부터 오는 인생의 숙제를 생각하게 됩니다. 십자가를 향해 갔던 예수님의 모습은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게 합니다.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그분의 동선은 낮아지는 것이 목적이 된 삶을 보여줍니다. 우리 또한도 그 삶을 따를 때에 비로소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사태로 인하여 고통스러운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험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밝은 눈을 주시고 새로운 중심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새 삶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침묵하겠습니다.